간주로 점프 퀴즈입니다. 아, 간점 퀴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너무 오랜만이야.
잠시 후에 다양한 장르 노래 간주 부분 break time이 나옵니다.
뭐더라?
그걸 듣고 이 노래가 뭔지 곡명과 가수를 맞춰주시면 돼요.
근데 저 진짜 제일 잘하는 게 이 게임이에요.
오.
오, 해봤어요? 오, 해봤어요?
그래서 일부러 지금 귀를 열려고 지금 제가 다.
모자도 벗었구나. 오. 좋습니다.
또 형님이 또 제작자시잖아요.
네.
또 반주 이런 거 들으면 또 바로
바로 알지.
그럼 반주만 듣고 알지.
네. 작곡을 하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등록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히트곡들이 너무 많아서. 톡톡도 쓰셨죠? 톡톡.
아, 그렇죠, 맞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마이티 마우스. 제가 그 가이드 같은 거 아시잖아요.
마이티 마우스의 톡톡.
아시죠? 제 가이드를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아 진짜 My baby boo 이거는 제가 했던 거예요.
잘하셔.
했던 단어를 했던 단어를 그대로 썼고 네, My baby.
잘하셔. My baby boo.
원래 그 약간의 이 말도 아닌 저 말도 아닌 제3의 언어로 가이드를 하잖아요.
예.
Boy, I we can let it fall, so we can let it oh oh.
빨리 게임 하면 안 돼요? 이걸 언제까지 더 줘야 돼?
좋았다. 너 7년 만에 제일 잘했다.
382곡.
네?
382곡 등록.
게임 하자, 게임. 제발 게임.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게임 제발.
첫 번째 문제 들려주세요.
389.
스톱 예원.
아, 예원!
스톱 예원.
아이비 유혹의 소나타.
실패.
나래!
나래 실패.
나래!
나래
유혹의 소나타 아이비.
정답입니다. 분명히 제목과 가수를 얘기하러 갔습니다. 제목과 가수. 나래 갑니다. 나래 뭐라고요?
잘하신다, 잘하신다.
Let's go.
가발 가발 가발.
목 돌아간다. 목 돌아가. 오. 오. 하.
가발 가발.
하. 하. 오. 성공. 야, 무서워. 목이 너무 돌아가서 무서워.
말차는 쳐다보지도 않네.
아, 내가 볼 땐 말차는 오늘 안 나갈 것 같은데.
말차
자, 우유 그래도 살짝 들어가야죠, 우유.
팥 들어있는 거.
좋습니다.
아, 예원 씨.
네.
유혹의 소나타. 아,
까비, 근데 잘하긴 하네 진짜.
잘하네.
잘하네.
잘해.
괜찮은 게 뭐냐면 그 뒤에 바로 맞출 거예요.
오.
바로 그냥.
조금만 겸손.
못 참겠다 진짜 못 참겠어. 저 말투 못 참겠어.
바로 맞출 거예요.
계속 서 있게
오늘 뭐 전원 다 킹 받는 특집입니다. 우리 나래 씨 한번 드셔보시고 아마 처음 먹는 거기도. 아, 가운데 봐봐. 아, 꽉 차 있다니까.
뭐
아, 맛있겠다.
네.
여름 되면.
아, 맛있을 것 같아.
어떡해, 맛있겠지.
대박이죠. 대박이야.
머리 뭐야?
크레이프가 너무 부드럽고 거기에 생크림하고 이 오레오 가루가 맥락 없이 달지 않고 누구나 좋아하는.
그렇지. 맞아, 맞아.
호불호 전혀 없어.
좋습니다. 아, 들려 주세요.
세윤.
아, 문세윤. 야, 곡수는 문세윤이 많이 알지.
아, 이거는 무조건이지.
문세윤이 많이 알아.
살짝 근데 느낌이 잘.
자, 노사연 선배. 자,
땡벌 강진.
신!
신,
신!
신.
땡벌. 강진. 땡벌. 강진.
아, 거기까지 가지 맙시다. 예. 문세윤 정답입니다. 예.
이거 받아주면 댕벌 달라 그래.
수상해. 수상해.
뭐라고요? 야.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땡벌. 킹받아. 바지 얼마나 줄인 거야? 와. 오케이.
반반?
반반.
초코?
나 초코.
오케이.
초코로 가요. 아, 네.
초코 반반한다고?
반반? 반반.
형, 나 하면 반반?
뭐 먹을 건데?
아니, 나 말차 할게.
아, 그래 반반.
키랑은 반반.
반반 했잖아.
형 뭐 먹을 건데?
초코.
오케이, 반반.
그 안에서 조금 더. 뭔 소리야 도대체. 6대 4로 자른 다음에 4로 주면 돼, 그냥. 오케이.
갑니다. 들려 주세요.
외국 노래. 외국 노래.
피오. 피오. 알죠, 알죠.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미쳐.
가수는요?
티아라.
한해.
라이머.
실패.
라이머.
한해 빨랐어요.
아, 라이머.
너 때문에 미쳐 티아라.
라이머.
자, 라이머.
라이머. 라이머.
라이머. 라이머 왜요?
디테일이 진짜 떨어진다. 아, 정말. 라이머, 너 때문에 미쳐. 티아라. 티아라.
실패. 한해 정답.
뭐야?
디테일이 진짜 떨어진다. 디테일이 진짜 떨어진다.
뭐야? 뭐야?
한 번 더, 한 번 더. 초코 아직 말차는 아직 하나도 안 갖고 왔어요.
아니 진짜 맛있어. 진짜.
지금 초코 수건 3개 남았고 지금 나래가 극찬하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
반반? 반반 오케이.
오, 맛있다니까.
세윤이 형 반 했지, 반.
자,
아, 있지.
반 했지.
아, 맛있다. 너무 맛있어.
반보다 줄었어.
다음 공개합니다.
약속을 못 지킬 뻔했어. 약속을 못 지킬 뻔했어.
공개합니다.
30% 남았어. 30%.
얘기하지 마. 모르니까 쟤는.
들려 주세요.
30%.
왔다 왔다. Hey.
오.
아, 이거 뭐지?
Hey hey.
라이머.
라이머 라이머 스톱.
Brand New 신화.
아닌데.
실패.
좀만 더.
라이머 50% 정답.
좀만 더. 좀만 더.
케이.
케이.
Only One 신화.
On은 들어갑니다. On 들어가요. On 들어갑니다.
On이 들어간다.
힌트.
넉살!
넉살!
Everybody come on 신!
신!
Everybody come on 신!
신! 신 빨랐어요. 신 좀 빨랐어요.
Hey come on 신화.
자, 특수기호 들어볼게요. 있어요.
아, 당연히 있죠.
아니, 당연히 지어가 아니라.
Hey.
그리고요.
느낌표.
실패!
표!
표!
Hey 쉼표 쉼표 come on 느낌표.
가수는요?
신! 신화.
정답입니다. 신 뺏깁니다. 야!
사람 바닥
피오가
찾을 수 있어.
몰라.
Hey, come on.
아, 이 노래구나.
같이 오자 정미래. Hey, come on.
뭘 달라는 거야?
Hey, come on.
초코 come on.
야, 초코로 가죠. 초코로 갑니다. 야, 이렇게 되면 초코 2개 남습니다. 다음 문제를 공개합니다. 들려 주세요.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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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titude 아이브.
정답입니다. Let's go! 여러분 감상해 보시죠.
와! 대박이다.
키의 무대입니다. Attitude. Let's go, let's go.
아, 이거 키를 위한 문제구나 이거. 나 맞출 뻔했어 또.
Yeah. Volume up, volume up.
갈비뼈, 갈비뼈 조심해.
Come on, come on. Let's noise. Hey.
Wow.
Wow.
Yes.
성공. 달러 달러. 개운하다 개운해. 지난주에도 한 개 반 먹으면 안 돼.
30%밖에 안 남았었는데.
아니, 반이야, 진짜 반이야.
30%.
진짜 반이야. 진짜 반이야. 아니, 자세히 보려고 하지 마.
30% 같은
진짜 반이야.
이거 hand towel이잖아.
아이, 자세히 보지 말고 그냥 아이, 자세히 보지 마.
많이 잘랐어.
반이 아니라 한 40에서 30% 정도.
여기 못 기다릴 것 같아, 여기 느낌에.
그럼.
고마워. 갔어. 그럼 내가 줘야 되잖아.
어우, 야, 색깔 너무 이쁘다.
아, 똑똑하네. 아, 똑똑하네.
<laughs> 뭐 하고 있는 거야?
오, 오케이, 오케이. 오, 깜짝 놀랐어. 야, 왜 그런 생각을 하네, 얘는.
창의적으로, 항상 창의적으로.
깜짝 놀랐어.
당연한 거잖아.
깜짝 놀랐어.
자, 우리 그러면 키 한번 말차 한번 맛 한번.
많이 잘라줬네.
맛있어, 근데 말차도.
궁금해.
모찌 같은 그런 거 팥 들어가 있는 딱 그 맛인데?
말차랑 팥이 진짜 잘 어울리죠.
야, 말차도 가야 돼요.
야, 너 나랑 5대5로 먹기로 해놓고 7을 먹으면 어떡해.
아니에요. 반을 넘게 먹었는데.
케이위라고 반반 나누기를 했는데 세윤이보다 더 조금 남겼어요.
이건 양아치다.
아이.
먹다 보니까 맛있어가지고.
아이.
먹다 보니까 맛있어가지고. 아, 죄송해요. 아, 먹다 보니까.
다음 틀렸어.
와우.
라이머.
스톱 라이머. 야, 역시 이제 라이머 떼야 돼. 스톱. 스톱. 예, 라이머.
삐에로는 우릴 보고 웃지. 김완선.
어떻게 웃죠? 정답입니다. 와. 야. Hey, people, yeah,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come, come on. 야. Hey, hey, volume up, volume up, volume up, you know. Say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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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wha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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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정답입니다. 이게 됐어요? 자, 갖고 갑니다. 갖고 갑니다. 야, 초코로 가져갑니다. 초코로 가져가고.
아까 예원이가 뭐 자기는 금방 마신다 마신다 했는데 내가 볼 때 맨 마지막에 김동현 예원입니다. 김동현 예원입니다.
아니, 둘이 반반하기로 해가지고.
맞아요.
둘이 반반하기로 했다고요?
반반? 반반, 반반. 팥이는 뭐든 먼저 가져오는 거.
둘이 반반하기로 했다고요?
둘은 영원히 나머지 걸 못 먹어요.
영원히 반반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둘만 남기 때문에.
아니.
다음.
마지막에 맞추면.
화이팅 합시다.
다음 문제입니다.
의미가 없어.
아, 뭐야 이거?
저건데? 아, 이거 몰라? 아, 그거잖아요.
빨리 빨리 오빠 빨리 빨리 빨리.
아, 뭐지?
케이.
케이.
아, 깊은 밤을 날아서 이문세.
아, 맞다, 맞다. 맞아요, 이거. 맞아요, 맞아요, 이거. 맞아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마이크 바로 나와.
정답입니다. 이 문제에는 마이크가 있었습니다. 아, 마이크가 있다는 우리 지금 수술 마치고 방금 도착했는데 바로 지금 예 음악 들어갑니다. 중증외상센터 오늘 회식입니다. 우, 박수! K E W.
자, 소리 질러!
우리들 만나고 헤어진 모든 일들이 어쩌면 어린애들 놀이 같아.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흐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그러나 우리들 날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난 오직 그대 사랑하는 맘에 바보 같은 꿈 꾸며 이룰 수 없는 저 꿈의 나라로 길을 잃고 헤매고 있어.
성공입니다. 케일 성공. 아, 케일 말차를.
말차.
초코 몇 개 남았어요?
초코 하나 남았어.
진짜요? 진짜요?
예, 라이머 씨가 하나 가져왔어. 하나 남았어.
방심하고 있었어.
하나 남았어.
오, 벌써.
아, 너 더 먹었어. 아니, 넌 야, 그건 남긴 게 아니지. 못 먹는다는 게 무슨 말이야?
있어요,
진짜? 트레이드?
아니요. 어이씨.
야, 너 어차피 안 먹을 거잖아.
아니, 저는 저는 말차랑 안 바꿔.
뭐야, 무슨 텃세야 이게.
아니, 근데 안 먹을 거잖아, 어차피.
아니, 저는 초코가 좋아.
나도 됐어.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교환이 체결이 됩니다. 우리 체결 한해는 그러면 이제 한 개 반 정도로 먹는 겁니다. 아, 한 개 반 정도에 성공을 합니다.
형 완전 손해.
본인 또 캐릭터 유지를 위해서 생크림을 먹게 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같이 있으니까
플레이. 개원. 개원. 유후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정답은? 예.
큐티 허니 아유미.
정답입니다. Come on. 볼리버. 자, 올려주세요.
어울린다.
Let's go. 어떻게? 어머, 어머, 어머.
맨 마지막에 김동현, 예원입니다.
옛날 춤, 옛날 춤. 옛날 춤. 야, 옛날 춤 가자. 하. 뭐라고요? 정답! 야, 오늘 옛날 춤 많이 나온다. 예. 자, 초코로 오케이.
아, 저 초코요.
제가 다음에 못 맞출
자, 갑니다. 이러면 계획대로 가고 있어요. 여기서 동현만 맞춰주면 계획은 완벽하게 성사가 됩니다.
아니, 태연은 왜 서 있는 거야?
배고프다요.
아, 너무 어려워.
아는 게 없어요. 아는 게.
좀
조용필, 송골매.
플레이!
약간 옛날인데?
와우!
챔!
뭐지 이거?
신! 자, 신!
이걸 모른다고?
아, 이거 너무 유명한데.
그지. 그대에게.
그대에게?
무한궤도.
아, 맞네.
무 한 개 더?
무 한 개 더요? 자, 교수님이 정확히 봤어요. 무 한 개 더? 시장이에요, 시장? 정확히 김장철입니까?
궤도.
아, 궤도. 정답입니다.
아.
이야, 드디어 신동엽 씨가 먹게 됩니다. 자,
아, 이 멤버는 안 돼.
아, 세 명 남아 있습니다.
이 멤버는 안 된다고.
놀토 코요테, 놀토 코요테 올라왔습니다.
두 분은 가수신데 내가 불리하죠.
놀토 코요테입니다. 자,
어려워 옛날 거.
자, 제가 갈게요.
플레이.
너무 잘하잖아요.
태연. 먹어요, 먹어요.
Baby one more time.
가수는요?
주얼리.
실패.
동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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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현. 동현 빨랐어. 야, 성사됩니까? 줄여야 돼, 빼야 돼. 지금 탱구가 얘기하는 거 중에 빼야 돼.
동현. 동현.
빼야 돼.
One more time. 주얼리.
정답입니다. 나와. 예원이도 나와요. 나와, 나와. 정답입니다. 나와. 예원이도 나와요. 나와, 나와.
Baby one more time.
나와.
나를 가져봐. Baby one more time.
아니, 그래도 얼마나 열심히 했겠니? 나온다, 나온다.
Let me blow your mind. 나 이거 몰라.
모른다고요?
드디어 교환이 됩니다.
나오시는데 이게 다 모르는데라고 하셔가지고.
아니.
모르는 게 아니라 기억이.
아니, 탱구가 Baby를 넣었어요. 그냥 One more time.
왜 넣어가지고.
헷갈려 하신 분들 많죠.
약간 좀 자만했어, 탱구가. 아, 좀 자만해가지고.
탱구 자만했대.
자만했어, 자만.
자, 결승전 탱구 넉살 마지막 last 문제 들려 주세요. 에이. Lyrics.
몰라.
따라단단 따라밤밤.
야, 진짜 아예 모르겠어.
와. 몰라요?
그러니까 링딩동과 함께 손꼽히는
수능 금지곡입니다.
수능 금지곡.
곡입니다.
맞다.
오케이, 오케이.
태연.
태연.
암.
비슷하게 알아. 비슷하게 알아.
가수는요?
WS501?
가수만 정답.
안 뭐?
줄여요, 줄여요. 줄이세요. 넉살.
Your man WS501.
영어로는 어떻게 합니까?
방금 제가 한 게 영어가 아닌가요?
자, 스펠링으로 얘기하세요.
좋았어, 좋았어.
아니, YOU.
스펠링으로 얘기하세요. 실패.
태연.
태연. 스펠링이 그게 아니에요.
그러면 U R Man
그리고요. 그리고요. 가수는요?
WS501?
정답입니다.
그래.
You are man.
You are man.
You are man입니다.
You are man.
You are man. Hey.
아, You are man이 뭐야?
뭐
하는 거야?
그대가 떠나질 않아. I'm your man.
You are man입니다. 아, You are man입니다. 아, You are man이에요.
아, 이게 제목이 You are man이에요.
아니, MC처럼 U R.
스펠링으로 U 예, You are man.
조용해, 조용해. UR도 이상하지. UR은 좋다.